십자가의 죽음. 자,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 예수님의 부활, 그리고 승천과 재림에 관련해서 다루고요. 십자가의 죽음도 어, 증인들이 많고, 그리고 십자가의 감격은 이제 적용점으로 이렇게 나가게 될 것 같고요. 부활은, 부활은 역사적 사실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고요. 그다음에 증거가 많다. 그리고 부활의 소망과 삶의 변화는 적용점으로 다룰 것 같고요. 그리고 승천, 승천과 재림, 승천하셔서 하늘 보좌에서 중보, 그리고 곧 오심, 재림의 소망과 삶의 변화, 예, 이렇게 세 가지 내용을 어, 주되게 다룰 겁니다. 어, 아이스 브레이크로 최근 내가 했던 가장 뿌듯한 일은 이렇게 나누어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제 이야기를 잠깐 할게요. 저도 뿌듯한 게 있습니다. 저도 뿌듯한 일 하는데 제가 칠십, 제가 살을 좀 뺐거든요. 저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좀, 좀 빠졌지 않습니까? 예. 아시는 분은 아시고, 원래 이렇게 생겨놓은 걸로 차, 보시는 분도 그렇게 보실 건데, 제가 칠십이 점 육이었거든요. 많이 나가죠. 키도 작은데. 칠십이 점 육에서 어제 아침에 쟀죠. 어제 아침에, 어, 육십사 점 팔, 아, 이 육십사 점 육. 네, 이렇게 뺐습니다. 이게 언제부터냐? 올해 팔월 십칠일부터 이렇게 했고요. 이유는 아들이, 어, 첫 번째로 제 배와 임신한 엄마의 배를 번갈아 보다가 아빠, 아빠 배는 왜 임신한 엄마 배보다 더 커? 이 말에 일 차적 충격을 먹었고요. 그리고 예전에 제가 폐동맥 색전증으로 쓰러져 가지고 이 년간 휠체어를 탄 적이 있는데 그때 몸무게가 칠십삼 킬로그램였어요. 그래서 아, 이대로 가다가는 쓰러지겠다, 약간 이상을 느껴가지고 제가, 어, 빼기로 했고, 제가 베스트 성경대학에서 이 빼는 과정을 지난 학기 때 수업 시작하면 오늘의 몸무게는 <laughs> 이렇게 시작해가지고 다 했습니다. 그러다 거기에서 자극받은 몇 분이 또 저만큼은 아니더라도 상당히 많이 뺐습니다. 그래서 제가 했던 가장 뿌듯한 일은 살을 뺀 거. <laughs> 그리고 이것이 남에게 도움이 됐다는 거, 다른 분도 뺐다는 거. 이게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이 아이스 브레이크를 통해서 남을 돕거나 남을 이롭게 한 일들이 나온다면 그 부분을 연결고리 삼아서 십자가로 연결을 할 수 있죠. 그래서 이 아이스 브레이크로 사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예수님의 죽음으로 넘어갈 텐데, 일 번, 예수님이 오셔서 행하신 사역은 이라고 말을 합니다. 어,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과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 우리 핵심이죠. 예수께서 갈릴리에 두루다니사 그들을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리고 구 장 삼십오 절은 우리 어, 캐치프레이즈로 삼고 있는 구절이죠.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두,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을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자, 여기 보시면 그, 아, 제가 헬라어를 좀 쓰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제가 전공이 그거라 가지고요. 그 제가 신학대학원에서 사 년간 어, 헬라어 조교로 일을 했었고요. 그리고 어, 제가 아플 때 이 년간 헬라어 성경 신약 전체를 파싱을 했습니다. 파싱이 뭐냐면 한 단어 하나 단어마다 밑에다가 어, 뜻을 적고 원형을 사전에서 불규칙적인 것인데 유추를 해가지고 원형을 찾아야 돼요. 그, 그 하나 찾는데 막 두 시간, 세 시간 걸릴 수도 있어요. 그걸 사전에서 찾아서 어, 현재 능동태 남성 분사, 현재 능태 분사 남성 단수 주격 뭐 이런 식으로 다 쓰고 해석을 하고, 요거를 하루에 여덟 시간에서 열여섯 시간을 하면 한 여덟 절 요렇게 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 년 동안 어, 파싱을 전체를 다 했거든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제 주 전공이 돼서 나중에 이제 사본 쪽으로 이제 공부를 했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나오는 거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이 가르치다라는 단어 보면 가르치다가 보통 헬라어로 디다스콘데 디다스콘 요렇게 돼 있고요. 전파하다가 케루손 요렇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고치시다가 테라퓨온 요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여기 잘 보세요. 온, 온, 온 똑같죠? 이게 뭐냐면 굳이 파싱을 하자면 현재 능동태 분사 남성 단수 주격이에요. 이게 <laughs> 무슨 의미냐면 두루 다니사 요 주 메인 동사에다가 다 붙어서 분사로 쓰인다는 거예요. 근데 현재 분사니까 무슨 말이냐면 똑같이 일어난 일이에요. 똑같이. 그러니까 가르치는 것과 전파하는 것과 고치는 것에 경중이 없다는 거예요. 순서도 없다는 거예요. 가르치는 걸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전파하는 걸 하고 또 고치는 걸 하고, 혹은 이 세 개 중에서 하나만 하고, 이게 아니라 똑같은 중요도를 가지고 예수님께서 같이 동시에 두루 다니면서 이 세 개를 계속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키고 하잖아요. 살키고. 복음으로 사람을 살키고, 살리고, 키우고, 고치고. 살리고는 뭐예요?
전파하며 두 번째죠. 키우고는 뭐예요? 가르치고 첫 번째죠. 고치고는 세 번째. 이거 순서 왜 바뀌었냐? 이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이건 바꿔도 됩니다. 중요한 것은 밸런스예요. 밸런스 맞춰가지고 세 개의 사역을 예수님께서 다 했다. 요, 그래서 생명사역이 뭐냐? 사람을 살리고 키우고 고치는 거를 예수님께서 하셨는데 이것을 우리가 그대로 다 해야 된다. 이겁니다. 밸런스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옥한흠 목사님도 이 구절을 주요 캐치프레이즈로 삼았고 우리 담임 목사님도 그렇게 했는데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핵심 사역이 여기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과 핵심 사역, 생명. 자, 한번 보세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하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하는 것이라. 그러니까 생명을 얻는 것, 요 생명이 핵심 사역이라는 것. 근데 생명을 얻게 하는 요 사역이 아까 가르치고 전파하고 고치는 요 살리고 키우고 고치는 요게 바로 디테일이고, 우리 교회에서 이 생명 사역을 살리고 키우고 고치는 것을 쫙 펼쳐져 나가서 곳곳에서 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훈련위원회, 그리고 그 중에 하나가 제자양육원, 이렇게 가르치는 사역이라는 거예요. 자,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생명은 어, 자, 조엔이라는 단어인데 이거 목적격인데 조엔이 뭐랑 연결이 되냐면 조엔 아이오니온, 이게 뭐냐? 영생, 이게 영원한 생명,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게 요한 일서 일 장에 보면 예, 로고스를 언급하거든요. 로고스, 로고스가, 로고스가 예수 그리스도인데 로고스가 뭐랑 연결되냐면 생명으로 연결이 되고요. 이 생명을 영생으로 연결시켜요. 이게 구체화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조에는 우리가 붙어있는 요 목숨 생명을 말하는 게 아니고요, 영원한 생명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거를 함의하고 뒤로 가면 계속 나오는 게 요한 복음의 생명은 영생인 거예요. 여기 우리가 붙어있는 이 목숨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이거를 또 사전에 찾아보면 목숨이라는 뜻도 있거든요. 사전은 일, 이, 삼, 사 이렇게 있는데 요 뜻도 있고 요 뜻도 있고 요 뜻도 있고 요 뜻도 있으니까 이 생명은 요러한 것이다 라고 해석하면 안 돼요. 요렇게 용례가 딱 있어요. 헬라어 자체가 삼천육백 년 동안 이어져 온 언어이기 때문에 이 시대 헬라어 다르고 저 시대 단어고 저 시대 다르고 저 시대도 다르고, 우리가 하는 것은 코이네 헬라어라고 예수 그리스도 시대 코이네 헬라어라고 요 시대에만 한정된 단어입니다. 그래서 개 중에서도 요한이 쓰는 단어는 요한의 용례를 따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은 생명을 뭐라고 하느냐? 영원한 생명이라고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과. 그래서 포도나무가 접붙인 것처럼 붙어있는, 이게 영원한 생, 아버지와 붙어있는 영원한 생명을 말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핵심 사역 중에 또 이제 섬기기 위함, 인자가 온 것은 섬기를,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섬기는 것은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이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이제 암시하고 있죠. 그 다음에 어, 요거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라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라. 자, 여기 한번 보시면, 죄송합니다. 제가 계속 쓸 거니까 그냥 익숙해지시면 됩니다. 아, 저 사람 원래 저렇구나 <laughs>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니라 라고 했을 때 여기 보면 어떻게 쓰여 있냐면 히나, 소소, 소소, 그 다음에 톤, 코스몬. 이게 뭐냐면 뭐뭐 하기 위하여 구원하다 세상을. 여기서 요 구원하다라는 요 단어가요, 뭘 함의하고 있냐면 이게 가정법이에요. 자, 헬라어에서 가정법은 우리가 말하는 그 가정법이 아니에요. 종속절을 이끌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하여라고 해서 가정을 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문법이 있냐면 직설법 이외의 법에서, 가정법이죠. 이외의 법에서 이게 부정과거거든요. 현재가 아닌 부정과거는 단회적 사건이다. 이 말은 여기에서 예수님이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니라. 요 말은 예수님의 한 번의 죽음으로 세상을 구원한다라는 걸 내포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여러 번 죽고 뭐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뭐 여러 번 상기하고 이게 아니라 이분이 십자가에서 단 한 번 죽으신 요 사건 하나 때문에 전체가 이미 다 구원의 그늘 아래 완성됐다라는 것을 포함하고 있어요. 단회적 사건이라는 거. 자, 삼 번 예수님의 행적을 알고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되느냐. 자, 여러분들이 양육생들과 나눌 때, 나눌 때, 아, 참. 제가 가지고 있는 신학이 뭐냐? 허세 신학.
어, 왜 그러냐면 우리가 성경에 있어서 어느 정도의 일정 분량의 지식과 정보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 입증이 되어야 양육생들이 믿고 따라옵니다. 특별히 그 전입자 출신 분들 있으시잖아요. 뭐 장로님도 있을 수 있고 권사님도 있을 수 있고, 근데 우리 여기 계신 분들 다 훌륭하고 똑똑하시잖아요. 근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느 정도의 정보 중에 유용한 팁들을 제가 좀 알려드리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다 교육 시간에 다루면 제가 알기로 시간이 오십 분인가요? 그 다 못 다루니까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다룰 때는 양육생들이 조금 나눔을, 소그룹에서는 나눌 수 있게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거 뭐 이미 다 알고 계시겠지만 그렇게 하고요. 제가 여기에서는 어 뭘 위주로 하냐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갈 수 있는 유용한 정보들, 정보들을 위주로 이렇게 조금 하니까 좀 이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의 행적을 알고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되느냐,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목격자와 말씀에 일꾼된 자들이 전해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자, 예수님의 행적을 아는 사람들이 많았다는 거, 당시 화제가 되었던 사건이라는 거. 그리고 요세푸스도 예수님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예수, 요세푸스가 어떻게 언급하냐면 그 마술과 기적을 행하는 어떤 정치적인 사람, 요렇게 언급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역사적인 기록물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언급하고 있다는 것, 당시 화제가 되었었죠. 그리고 사 번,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임을 당하신 이유는 무엇일까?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였으니. 친히 나무에 달려는 구약에 있는 말씀을 끌어온 거예요. 그리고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의 죄를 담당하게 하시기 위하여. 자, 사, 어, 그리고 나는 어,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을 한번 어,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려. 자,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을 설명을 계속 하거든요. 그런데 요한복음 요한복음 이 장에서 사 절에서는 사 장에서는 제도, 제도를 가지고 예수님을 설명을 해요. 그런데 요한복음 오 장에서 십 장에서는 절기를 가지고 예수님을 계속 설명합니다. 그래서 초막절 배경에 처음에 유월절 배경이 나오죠. 유월절 배경에서 나오고요. 그 유월절 배경에서는 그 어떤 사건이 나오죠? 오병이어 사건. 오병이어 사건이 나오면서 내가 만나다, 하늘에서 내려오는 만나다. 오병이어 사건 이후에 예수님이 그렇게 말을 하죠. 그 다음에 초막절 사건. 초막절에는 그 이 빛의 행사가 있어요. 빛의 행사가 있고 물의 행사가 있어요. 빛의 행사에서 예수님이 뭐라고 하죠? 나는 세상의 빛이라. 빛의 초막절 행사가 쫙 이루어지는 그 가운데서 예수님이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말해요. 내가 세상의 빛이다. 이렇게 말해요. 그 다음에 물의 행사가 딱 있을 때 뭐라고 하죠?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 와서 쉬어라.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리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서는 뭘? 수전절입니다. 수전절. 주전 삼백이십이 년에 알렉산더 대왕에 의해서 수복이 된 상태에서 주전 백육십 년경에 마카비 혁명이 일어나가지고 다시 복원시킵니다. 그리고 그것을 바치는 봉헌식, 하누카라고 하죠. 카누카. 하누카가 봉헌하다 이 뜻입니다. 그게 수전절이라는 거예요. 요 수전절 때 뭐를 했냐면 에스겔서 삼십사 장 이 절에서 십 절을 거기서 읽거든요. 그럼 무슨 내용이 나오냐면 목자 개념이 나와요. 거짓, 거짓 목자와 참 목자 이러면서 목자 개념이에요. 이 수전절 배경에서 예수님이 뭐라고 하죠? 나는 선한 목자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가 막힌 거야, 요한복음이. 나는 선한 목자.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그래서 예수님이 그 배경에서 십자가로 계속 이어져 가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당하신 어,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에서 설명하고 있죠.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나. 여기 단번에가 에파팍스라는 어, 그 부사예요. 부사. 근데 이게 굳이 어, 다들 영어도 잘하시잖아요, 그죠? 요렇게 once for all 혹은 once and never again.
이 뜻이에요. 단번에는 아까 말했던 소조와 같은 개념입니다. 소조의 가정법이 쓰였고 여기 히브리서에서 이 단번에가 연결이 되는 거예요. 한 번의 속죄로. 그래서 소조에서도 굳이 아까 가정법, 히나 가정법 쓰면서 소소라고 할 이유가 없거든요. 다르게 표현해도 됩니다. 다르게 표현해도 되는데 아니면 미래형을 사, 사용해도 되고요. 그런데 굳이 이렇게 했다는 것은 단번을 강조하는 거예요. 계속. 요한복음에서 계속 단번을 강조하고요. 히브리서에서도 단번을 강조하는 거예요. 왜냐? 지속적, 아, 죄송합니다. 지속적인 희생 제사 제도가 있어 왔기 때문에 그런 거죠. 아이고, 시간이 없네요. 조금 빨리 할게요. 자, 당신에게도 십자가의 사랑에 대한 감사와 감격이 살아있는가? 이제 생활과제와 이제 나눔으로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부활에 한번, 부활 관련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여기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받은 것은 먼저 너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열두 제자에게와 오백여 형제에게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어 난 자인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자, 부, 아이고 죄송합니다. 예. 성경대로, 여기 성, 아, 여기 있네요. 성경대로. 자, 여기에서 성경대로는 뭐예요? 어느 성경일까요? 그렇죠. 구약에서 예언한 대로. 그렇죠. 구약에서 예언한 대로 게바에게 보이고 열두 제자에게 보이고 오백여 믿음의 형제 야고보, 사도들, 바울, 최소 증인이 오백이십육 명. 와. 그리고 그 당시에 살아있었던 사람이 많았다는 거예요. 자, 여기 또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고린도전서. 자, 바울, 바울 서신이 먼저 쓰여졌을까요? 복음서가 먼저 쓰여졌을까요? 아, 자, 자, 제가 요렇게 물어보면 의도가 있겠죠. 다시, 바울 서신이 먼저 쓰여졌을까요? 복음서가 먼저 쓰여졌을까요? 그렇죠. 예, 바울 서신. 근데 일치하죠, 내용이. 그러니까 바울이 먼저 하나님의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계시에 대한 복음을 먼저 썼어요. 그리고 복음서가 이후에. 그러니까 바울이 첫 서신을 쓸 때는 어, 이거 첫 서신이 뭐냐는 학자들마다 의견이 다릅니다. 그래도 바울 서신이 연대가 더 앞이에요. 복음서 내용을 모르는 상황에서도 이렇게 썼다는 거예요. 그 말은 바울이 편지 쓰고 복음서 쓰고 난리 할 때 살아있는 목격자들이 상당히 많았다는 거예요. 만약에 이게 잘못된 내용이었다면 난리 났, 난리 났습니다. 그러니 이는 역사적 팩트다라는 거. 부활의 증거. 칠 번은 부활은 역사적 사실이다라는 것을 가리키고 있고요. 빈 무덤이 그 증거다. 당시에도 빈 무덤이 장안의 화제였고요. 그리고 증인들, 또 이 증인들이 목숨을 버리죠. 심지어 베드로와 바울과 목숨을 버리는 사람들이 그들이 목숨을 버리는 그 당시에만 해도 지금 모든 것들이 다 완료가 안 됐어요. 그러니까 성경이 다 완료가 안 된 상황에서도 그들이 막 목숨을 버리는 거예요. 왜냐? 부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셨고 부활했다는 그 구전만으로도 그들이 성령의 힘을 힘입어서 막 사역하는 거예요. 변화된 제자들 부활 때문에 막 난리 나죠. 그리고 성령의 확증, 그리고 요한계시록에서, 아, 그거는 뭐 시간이 없으니까 제가 베스트 성경대학을 에서 강의를 요한계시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이 갖는 의미는 무엇이냐? 그리스도께서 첫 열매가 되셨다. 첫 열매라는 말은 어떤 걸 포함하냐면 우리도 부활한다. 처음이니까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열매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부활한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자, 부활을 믿는 자들은 보증이 된다. 당신은 이 사실을 믿는가? 그래서 적용. 부활을 믿는다면 부활을 믿기 때문에 변화된 삶을 나눠주세요. 부활, 우리가 정말 부활을 믿는다면 우리의 삶이 어떻게 달라질까요? 자, 사람들이 부활에서 적용으로 잘 못 갑니다. 요거는 제가 설명을 잠깐 드려야 되는데요. 제가 빈칸에다가 부활이라는 단어는 부활의 아나스타시스, 요게 부활입니다. 부활인데 성경 전체는 아나스타시스가 다 쓰여요. 그런데 빌립보서 삼 장 십일 절만 희한하게 엑스 아나스타시스가 쓰여요. 여기 하나만. 근데 여기는 내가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말하는 게 아니라 내가 부활에 이르려 하는 성도의 부활을 말하고 있어요. 성도의 부활. 자, 이 아나스타시스는 이 아나라는 뭐뭐 가운데라는 말에다가 스타시스가 히스테미, 서 있다라는 달의 합성어인데 가운데 서 있다 이렇게 해석하면 안 돼요. 모든 언어는 문맥이 결정하고요. 그 당시 인습, 당시의 언어 사용법이 결정합니다. 그런데 여기만 엑스 아나스타시스, ἐξ ἀναστάσις만 여기만 의도적으로 다르게 썼단 말이에요. 이게 뭐의 합성어냐? ἐκ라는 전치사, 뭐뭐로부터와 부활이라는 아나스타시스가 쓰여졌다는 거예요. 이거는 요렇게 해석하라는 겁니다. 뭐뭐로부터 서 있다. 뭐뭐 가운데 서 있다. 이게 뭘 의미하냐면 어, 쉽게 말해서 여기 세상으로부터 세상으로부터 우뚝 서 있는 거를 형상화합니다. 그래서 여기 ἐξ ἀναστάσις, 성도의 부활의 의미가 뭐냐면 세상이 다 누워있고 세상이 막 다 꺼져 있고 세상이 다 있는데 우리의 존재가 뭐냐? 돌출되어 있는, 서 있는 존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윤리적으로 깨끗하게 살고 우리가 뭐 흠없이 살고 어, 어떤 분들은 막 술도 안 마시고 담배도 안 피고 막 이런 존재가 세상 가운데 딱 들어가는 순간 비판받는 거예요. 불편한 거예요. 그 사람들 입장에서. 그게 부활의 의미예요. 이게 너희가 나의 십자가를 들치고 갈 수 있느냐? 죽고 부활한다는 것은 이 의미를 함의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는 세상과 다르게 살아가는 성도가 부활의 의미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 빨리 <laughs> 넘어갈게요. 승천과 재림. 아, 그런가요? 네. 자, <laughs> 승천과 재림 빨리 한번 하고요. <laughs> 자, 얼마 안 남았습니다. 어, 십 절 부활하신 예수님은 어떻게 되는가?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예, 승천은 어, 예수님이 올라가셔서 보좌 우편에 앉으심, 그리고 재림은 올라가심 그대로 우리가 그것을 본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서 뭐를 하느냐? 거처를 예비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간구하시고 하늘 보좌 우편에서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가 되신다. 그래서 어, 속히 오신다는 거죠. 제가 그냥 이거, 자, 재림의 소망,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것은 박해 시대에는 재림에 대한 소망이 올라갑니다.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그런데 평안한 시대에는 타락지수가 올라가죠. 타락지수가 올라가죠. 이게 어쩔 수 없는 겁니다. 그럼 재림의 소망은 누구한테 있느냐? 절망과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에게 소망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안한 사람들은 아까 말했죠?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와서 하나님께로 간다. 이 의식이 없다면 백 퍼센트 타락하게 돼 있다는 겁니다. 자, 이 의식을 안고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저희들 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 승천과 재림에 관해서 공부했습니다. 저희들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와서 하나님께로 간다는 이 의식을 가지고 우리 양육생들을 잘 섬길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